부모님께요?
네.
네, 한번 해, 해보겠습니다. 예.
네. 그럼 지금 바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아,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어,
어, 아빠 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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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일하고 계세요?
어,
아, 아, 뭐 별일은 아니고 아들이 아빠 사랑한다고요.
어, 어, 갑자기?
네.
돈이 필요해?
<laughs> 아, 그런 거 마다하지 않죠.
<laughs>
네.
아, <laughs> 그래?
<laughs> 네. 아빠는 아들 사랑하시죠?
없다. 응, 그럼, 사랑하지.
네.
응.
뭐, 네?
몰랐어? 몰랐어?
아예 알고 있죠. 근데 이렇게 말해본 거는 처음이니까.
음,
네. 어제는 아빠 사랑합니다, 제가.
아, 그래?
네.
알았어. 나도 사랑한다. 나도. 어, 내 처음 들어봐가지고, 내가.
네, 저도 처음 해봐요.
알았다.
네.
그래, 들어가.
네.
응.
이렇게 용기 내서 사랑한다고 해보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네. 뭐 어색하고 저희 아버지가 경상도 분이셔서 좀 무뚝뚝하고 그래서 어색한데 표현하니까 좀 가까워진 기분입니다.